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메이플스토리 컨텐츠 어제 우리 루컨마 일 회차를 진행을 했는데, 자, 오늘 이 회차 방송 진행을 합니다. 근데 하기 전에 어제부터 리더 길드원 한 분께서 대장장이를 기다리시고 있는 분이 있어가지고 요거 하나 좀 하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팡이요.
자, 우리 길드원 손님 어떤 대장장인지 한번 봅시다잉. 네, 과로님 안녕하세요. 어떤 오늘 이십삼 성 도전 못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천사백억 있는데 어 이러면 이거 컨텐츠 좀 엇나가는데 스페어 얼마 정도 하죠? 아, 비싸야 삼십억. 팔백이십이억 육천만원 나옵니다. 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이거 육십육인데? 아, 이건 내 거잖아. 화이팅! 오, 스트리트 좋아요. 아, 파방을 안 합니다. 터질 때마다 스페어 판매하실 분 귓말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야, 이거 음성인식 게임 맞아. 이거 이런 말 하면 안 돼. 아, 좆됐다, 씨. 아, 방금 시작했는데 씨부레. 야, 기분 존나 나쁘네. 개삭 그냥. 십육. 근데 여러분 아직 몰라요. 에, 이득 볼 수도 있습니다. 사람들 모릅니다. 이 마우스에 있는 사람 웃으면서 팝콘 먹고 있네. 개빡치네. 싸우자는 거예요? 십육.
욕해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히읗히읗.
아씨.
아니 이걸
아, 제발. 아니, 이 점 일 퍼센트가 씨발 어떻게 이렇게 터져. 말이 돼? 가자! 욕해줘 삼백 개 미션! 에테상이 터지고 폭발은 예술이다라고 외치면 삼백 개? 그럴 일 없죠? 마무리! 그렇죠! 이득 봅니다! 이게 나야. 바로 미션 취소하고요. 칠백팔십일억 오천이고요. 자, 이백십억 이득 받습니다. 이래서 끝까지 해봐야 돼. 아... 근데 길드원분들 스피커 하는 거 해드려야지, 얘들아. 아, 저 그냥 후딱 해드리자. 얼마나 어렵다고. 야, 거공이랑 에테값 비빈다. 제발.
팡이야욕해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미션 확인 부탁드립니다.
욕해줘. 또 뭐 어떤 미션인데. 거공 터트리고 폭발은 예술이다 외치기? 그런 거 안 한다. 좋아, 십팔 성 좋아.
좋아! 아, 까비! 야, 씨, 돈 벌 수 있었는데, 아, 까비. 쉽지 않아요. 아, 폭발은 예술이다. 쩌러레스코 파인글라스, 씨발. 일단 미션을 가져가겠습니다. 아, 백이십억, 씨. 이 카르시온이 여러분, 스타키치 맞추기 어려워요. 마을에 렉 걸려요. 여기만 그래. 오케이! 오, 이거 렉 때문에 못 맞춰요. 아, 여기서 하자.
짱 별표님,
그렇지! 케이드! <laughs>
깜짱 별표님,
와, 오백이십억 이득. 와, 오늘 여러분들 칠백억 넘게 챙깁니다. 아, 스페어 안 뺐구나. 아, 아, 육백억, 육백억 정도 이득. 자, 본 게임 들어갈까요, 여러분? 십칠 트 구펑이고요, 현재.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
제이 거보갈님 레드벌룬 열 개 감사.
여러분, 아프리카에서 지금 그 파티퀘스트 챌린지 하더라고요. 그것도 한번 컨텐츠로 맛만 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. 어? 오늘 말고. 어? 이십삼 성 빠르게 try 가나요? 어? 스트레이트? 아, 저 팝콘 저 사람 또 왔다. 좆됐다. 아, 그 팝콘 치우면 안 돼요? 아, 저 사람 있을 때 아까 엄청 터졌는데, 아까 대장장이 하다가. 아, 씨발, 야! 야! 그냥 방송으로 보세요, 방송으로. 뭐야, 정록이 사 층이야? 점록 뭐야? 야, 사 층아. 좋은 말 할 때 꺼져라. 가자! 이십삼 성 도전! 지금이니! 터짐 체크합니다.
김희애연님 별풍선 스물세 개 감사합니다.
안 터졌구요!
이십삼 성
어? 어? 왜 저거부터 보이지?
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어, 죄송합니다. 예. 어이가 없네요. 그렇지! 바로 갑니다! 오늘도 단단해요. 오! 야, 이 정도 수까지 왔으면 원래 뜨지 않나, 루컨마는? 야!
루컨마 이십삼 성 마무리합니다. 저는 파이 클래스. 자, 새로 가져온 루컨마 이십삼 성 마무리합니다.
진짜 주옥 같다.
야, 오늘 좀 잘 된다.
비계 님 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오늘 강화 좀 잘 되는데? 자, 일단 총 누적 비용 한번 계산해볼게요.
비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천육백이십삼억 컷. 와, 제가 원래 오늘은 안 하려 했는데 기분이 좋으니까 오늘 익셉 바로 박아보겠습니다. 그라비티 모듈 착용합니다. 업적 받았습니다. 야, 이기는 건 힘들고요. 자기 안 돼 있어서 마이너스 육십구만 차이밖에 안 나요. 지금 놀금 완작 전입니다. 아, 근데 이거 지금 일작이 되나? 한번 도전해볼까요? 좆될 뻔했네. 와, 씨, 생각 없이 하다가, 씨. 이거 익셉도 사라져요. 와, 좆될 뻔했네, 진짜. 다시 한번 말해보세요. 와, 떴다, 씨발. 첫 작 마무리합니다. 와, 마이너스 삼십오만 밖에 안 돼? 어, 이러면은 맛을 안 볼 수가 없는데? 플러스 보고 자고 싶은데? 리턴 기존에도 사놓은 거 엄청 많아서 마일리지로만 이백만 원치 사놨거든요? 자, 공짜로 쓰는 리턴입니다. 저 이날을 위해서 아직 이거 안 썼습니다. 스물다섯 개 백 퍼센트. 백 퍼센트 주면서 이거 비싼 거야. 진짜 하나만 나와. 나오자, 제발. 삼, 이, 장소 옮겨볼까? 육! 제발! 오, 씨발! 이거 짧아가지고 방어력, 마력, 공격력 중에 두 개가 날라갔거든요? 방어력이랑 마력이 영이면 공격력입니다. 아! 방어력, 씨발! 공격력, 마력 영이네. 아이, 가사 그냥. 일,
세포분들 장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방어력은 미하일 주스탯인가요?
육! 방어력, 마력 기원. 육 기원. 오케이, 마력 기원. 이러면은 힘, 인트럭 중에 하나가 영이에요. 가자! 영, 영, 영. 그렇지! 영영! 두 번째 장 마무리합니다. 저는 스코파이 클래스. 와, 오늘, 오늘 운 좋은데? 와, 씨발, 만 천오백. 자, 삼 작을 향해서 사 작 남았네요. 총 완작까지. 오늘 점검 전에 완작되는 거 아니냐고요? 에이, 설마, 에이, 그 말이 안 되지. 그럼 나 신나서 또 몽벨 삼십육 퍼센트 도전하고 있지. 넥슨 듣고 있나?
제발. 그 다음 마력입니다. 풀옵션 위치에요. 좋아요, 일. 이번에 나와야 돼요. 오! 이거 씨발 육 아니야? 야! 야, 이거 오늘 점검 전에 가야 되겠다. 야, 오늘 이거 씨, 계속해야 돼. 마지막 리턴 한 장. 백 퍼센트 하나로 장식한다. 오! 육! 아, 씨발. 이거 마력인데. 위치가 무조건 마력이야. 육. 오! 오! 이거 육 아니야? 와, 씨발! 마지막 장까지 플러스 일 마무리합니다! 헤레전드 all time legend! 와! 아, 정말 오랜만에 운이 미친듯이 따라준 것 같습니다. 이십삼 정도 기가 막히게 저렴하게 완성을 했고요. 희색까지 바르고 놀금까지 사작이 빠르게 붙었습니다. 그래서 이 장 남았네요. 루컨마 삼 회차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을 종료합니다. 안녕.